주님께 우리의 소망을 올려드립시다. 우리 안에 이 말 못할 서운함이 있습니다. 사위의 말 한마디, 행동 하나가 마음에 박혀서 웃으며 대하면서도 속으로는 문을 걸어 잠갔던 시간이 있습니다. 예전 습관은 마음 상하면 말 줄이고 피하고 가족들 사이에 벽을 하나씩 더 쌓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새 습관을 배우려고 합니다. 먼저 기도 자리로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을 풀어놓는 것입니다. 성경은 말씀합니다. 하나님이 먼저 우리와 화해하시고 우리에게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기셨다고요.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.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한 걸음 낮아지는 것이 믿음의 길일지도 모릅니다. 주님, 우리 가정에 상했던 말들과 감정을 십자가 아래에 내려놓사 사위와 우리 사이에 주님의 화해의 길을 열어주소서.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요.